네, 안녕하세요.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네, 오늘 저희 교육생분께서 첫 입찰을 하셨는데요. 첫 입찰 결과가 나왔습니다. 첫 입찰 결과 낙찰 받으셨나요?
네, 받았습니다.
네, 낙찰 받았습니다. 현재 지금 교육 중이고 경매를 이제 막 배우셨는데 임장 열심히 한 결과 낙찰을 받았습니다. 어디에 있는 물건 낙찰 받으셨죠?
송파구 오금동이요.
네, 송파구 오금동에 있는 빌라를 낙찰 받으셨는데요. 정말 짜릿하실 겁니다. 오늘 처음이셨어요. 오늘 처음이셨고 아직 교육기간이 끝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임장을 여러 군데를 열심히 다니신 결과 송파구에 있는 물건이 괜찮다고 생각해서 봤는데 잘 되셨습니다. 낙찰받은 빌라는 송파구에 있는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 신축 빌라인데요. 이런 빌라가 지금 서울 송파구에는 공급량이 정말 적습니다. 그리고 4억 미만, 3억대가 거의 찾을 수가 없어요. 일반 매물에서는. 근데 저희는 3억대 낙찰을 받았고요. 실거주나 바로 매도를 하더라도 해당 물건은 충분히 수익이 최소 5천만 원 이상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오늘 이 물건 말고도 헬리오시티라는 아파트 물건도 신건에 제가 계속 들어가라고 했는데 18억대에 낙찰이 될 수 있는데 불구하고 오늘 87명이나 들어갔던 그런 물건 같은 경우도 21억 5천에 됐습니다. 3억이나 비싸게 낙찰이 됐어요. 그런 만큼 미리미리 움직이시면 이렇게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첫 낙찰이잖아요.
네.
근데 기분이 어떠세요?
믿기지가 않는데요. 얼떨떨합니다. <laughs> 예.
네, 아마 그럴 겁니다. 이게 낙찰 받으면 사실 지금 조금 좀 떨리지 않으세요? 두근두근 되실 겁니다. 원래 첫 낙찰 받으면 이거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러는데 오늘 또 저희가 공개적으로 현장 임장 체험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현장 교육인 이날 또 입찰 들어가셔서 제가 옆에 있을 때 또 낙찰을 받으셔서 조금 더 안심을 하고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이렇게 낙찰 받아서 충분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오늘 경매장 분위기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았죠.
네네.
그래서 거의 뭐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그럴 정도로 요즘에 관심이 많습니다. 뒤에서는 다 열심히 이렇게 다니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낙찰받은 우리 교육생분 소감 한마디만 딱 마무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선생님이 옆에 계셔서 든든하게 이렇게 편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선생님 덕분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오늘 인터뷰 계획도 없었는데요. 낙찰이 될 것 같아서 이건 인터뷰 바로 해야겠다 싶어서 한 겁니다. 저희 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입찰하고 낙찰 받아서 갑자기 제가 마이크를 꽂아드리고 그랬는데 정말 찐으로 저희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움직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